회원 수정 삭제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회원 수정은 회원 등록부에서 회원 수정과 삭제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수정 시에는 만능 검색 요 좌측에 좌측에 이름을 직접 입력하거나 만능 검색을 클릭하여 입력해 놓은 모든 자료, 회원의 모든 자료를 불러올까요 메시지 나오면 yes를 클릭하면 회원의 모든 자료가 화면 하단에 보이는 것처럼 모두 나오게 됩니다. 자, 이것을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회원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직접 이름을 입력하거나 아니면은 회원 하단에 보이는 이름을 가지고 어, 한번 수정을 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홍길동을 수정을 하고 싶을 경우에는 홍길동을 클릭을 하게 되면은 홍길동이라는 이름을 바뀌게 되며 여기에 휴대폰 번호나 이런 부분들을 수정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수정을 하고 뭐 전화번호도 수정을 한 다음에 자, 저장을 하시게 되면은 이 회원은 수정이 됩니다. 그리고 회원 등록 안에서 또 삭제도 가능합니다. 여기서 회원의 이름이 보일 때만 삭제가 가능하고 회원의 이름이 보이지 않을 때 이 신규 버튼을 누르게 되면 회원의 이름이 보이지 않습니다. 자, 한번 다시 한번 클릭하게 되면 이제 이렇게 회원의 이름과 전화번호 모두 보이게 됐을 때 이 부분에서 이제 삭제도 가능합니다. 여기서 만약에 이 김기용 씨를 삭제를 원치 않으시면 다른 고객을 삭제할 경우에는 이것을 클릭한 다음에 이 투어라는 고객을 삭제하고 싶을 경우에 투어를 선택한 다음에 여기서 삭제 버튼을 눌러주게 되면 삭제할까요? 물어봅니다. 그 yes를 클릭하면 바로 투어라는 고객이 삭제가 됩니다. 주의하실 점은 한번 삭제된 고객은 복구가 불가능하므로 삭제하실 땐 특히 유의하셔야 합니다.